전립선암 기본검사는 선별검사라고도 하는데, 이 전립선암을 조기 진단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검사입니다. 보통 다음 두 가지의 검사를 주로 해요. 첫 번째는 직장수지검사. 의사가 환자의 직장에 손가락을 넣어서 전립선을 직접 만져보는 검사 방법입니다. 숙련된 전문의가 하는 직장수지검사는 전립선의 크기, 질감, 그리고 좀 다른 이런 병적인 비정상적인 변화를 감지해낼 수가 있어요. 특히 경험이 많은 의사들은 초음파보다도 훨씬 더 정확하게 아주 작은 크기의 전립선암을 찾아내기도 합니다. 두 번째는 PSA, 전립선 특이항원인데요. PSA는 전립선에서 나오는 특정 항원의 혈액 내 수치를 측정하는 검사예요. PSA 수치가 높으면 전립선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립선암을 조기 발견하는 데 아주 유용합니다.